안녕하세요. 자, 선생님들께서 이제 지금 2차 준비를 원래 저는 이제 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시작했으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몸도 좀 피곤하실 수도 있고 다른 여러 가지 일들도 있고 해서 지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1차를 응시하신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2차를 본격적으로 풀가동하면서 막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하시는 줄 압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많은 선생님들과 대화해보면서 느낀 점, 뭐냐면 우리가 1차 때도 문제를 중심으로 보지 않았잖아요. 어떻게 했습니까? 하늘, 천, 따지, 뭐였어요? 기본서 해독. 진짜 신선 공부 방법. 이게 이제 1차를 또 풍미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선생님들께서 시험장에 가서 대거 후회하셨거든요. 2차는 또 이제 어떻게 하시는지 아십니까? 2차도 실전을 피하고 2차도 마치 1차처럼 내용 정리부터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No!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자, 2차는 더구나 직접 말하고 직접 해보는 그런 시험이에요. 그래서 일단 말을 떼야 돼요. 자꾸. 처음부터. 막 내용 다 정리하면 하지. 내용은요, 하루 이틀이면 다 정리해요. 수업 수순서 외우는 거 이런 거 말씀하시나요? 사실 안 외워도 됩니다. 그렇지만 제 강의 활동 수업 안에는 쫙 정리를 해놨어요. 활동 수업 안에는 뭐 이렇게 수업 순서라든가 이런 거 다 정리해놨습니다. 그것도 2019 개정 누리과정 놀이 형식으로 바꿔가지고 뭐 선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뭐 토론, 캠페인 뭐 다 해놨어요. 전부 다 해놨는데 그거 2차 형식으로 진짜 누리과정 형식으로 바꿔서 정리를 다 해놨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문제는 선생님들이 진짜 수업 구상을 하고 말을 해야 되는데 할 줄 모르는 거예요. 제 수업 자료에는 모든 유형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뭘 하셔야 되냐 하면은, 자, 선생님들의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꾸 떨어지는 길로 가지 마시고 붙는 길, 자꾸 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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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그 탁상 공론에 의한 신선 공부법으로 가지 마시고 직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제 문제와 직면하세요. 시험과 직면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너무 답답한 거예요. 선생님들께서 또 둘러가는 길을 자꾸 선택하시는데 아마 유아임용 수험가에서 그런 둘러가는 길, 신선이 되는 길을 1차도 모자라서 2차도 신선 공부를 자꾸 시키면서 수험생들을 낭떠러지 끝으로 몰아서 자꾸 밀려고 하는데 그거에 속으시면은 선생님들 인생이 너무 둘러서 가십니다. 안 됩니다. 자, 샘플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2024 경기도 수험 문제입니다. 요새는 경기도 평가원 별로 구분이 없어요. 다 문제가 비슷해요. 자, 그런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자, 이 수업 보시면은 자, 여기 관찰된 상황이 있어요. 관찰된 상황이 여기 3, 4, 5세 각각 4명의 혼합연령 학급으로 구성되어 있고 놀이관찰 기록. 자, 놀이관찰 기록이 3세, 4세, 5세 이렇게 돼 있거든요. 놀이관찰 기록. 자, 그리고 교사의 고민을 보시면은 교사의 고민은 각 유아의 흥미와 요구를 반영해서 놀이를 지원해야 된다. 교사의 고민이에요. 그리고 혼합연령의 모든 유아가 여기 혼합연령이에요. 함께 협력해서 놀이하는 경험이 필요하다. 이러고 놀이 실행 요거를 하래요. 관찰은 요 앞에 있어요. 이 관찰한 걸 기반으로 해서 요 놀이를 실행하래요. 자, 그리고 진짜 그 교사의 고민을 반영해서 수업 실현을 해야 되고, 교사의 고민을 반영해서 수업 실현을 해야 되고, 연령별 특성도 고려해서 교사의 상호작용이 드러나도록 하라고 했는데, 이거하고 선생님들 지금 수업 순서 외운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이런 문제예요. 지금 평가원도 그렇고, 물론 이제 평가원에서 59개 내용 요거를 넣어서 실현하시오 이런 거 내기도 해요. 근데 그거 다 외우실 겁니까? 물론 59개 내용은 외워야 되죠. 그거 다 외웠잖아요, 1차 때. 근데 또 수업 유형별로 막 순서를 외운대. 순서대로 하는 수업이 나오지도 않고요. 순서대로 하면 땡 떨어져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건데요. 선생님들 2019 개정 누리과정 모르십니까? 순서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유아의 원대로. 자, 그리고 문제가 이런 식으로 완전 응용으로 나기 때문에 그렇게 외운 거는 소용도 없어요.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자, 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합격한 사람들이 수업 구상한 게 다 들어있어요. 수업 구상, 그 다음에 수업 어떻게 하는지 이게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뭘 하셔야 되냐면, 이런 문제가 딱 나타났을 때, 이런 문제가 나타났을 때 저 사람 수업 어떡하지? 이걸 자세히 보셔야 돼요. 제 수업에는 많은 합격생들의 수업 샘플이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1차 공부 여태까지 했기 때문에 신체운동, 의사소통, 뭐 사회관계 모르는 거 없어요. 다 알아요. 그런데 어차피 2차 틀대로 시험에 안 나요. 절대 시험에 안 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선생님들한테 먼저 암기하고 좀 공부 익숙하게 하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합격생이 하는 거 있잖아요. 그 합격생이 수업하는 걸 자세히 보면서 문제랑 합격생 수업을 보면서 역으로 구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지금 그 판에 박힌 수업 순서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합격생들은 도대체 수업 구상을 어떻게 했나? 수업 구상을 어떻게 하는 거냐 하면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수업 구상이 여기 이제 도입이 있잖아요. 자, 수업은 이렇게 구상해야 돼요. 도입이 있잖아요. 도입 있고 여기 전개가 있죠. 전개는 반드시 한 세 파트 정도로 구성해야 됩니다. 파트 1, 파트 2, 파트 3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조건을 갖다 넣어야 돼요. 선생님이 외운 틀을 고수하면은 안 돼요. 나는 버리고 문제에 충실해야 되기 때문에 파트 1, 2, 3에 맞는 조건을 갖다 넣어야 돼요. 그러면 파트 1, 2, 3, 전개에서 파트 1, 2, 3를 구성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를 조건을 잘 넣을 수 있는 거를 반영해 넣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는 예를 들면 하얀 케이크예요. 하얀 케이크. 여기는 노란 케이크. 여기는 초록색 케이크예요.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이게 딱딱 보이게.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수업 조건을 여기다 빨간 꽃장식. 그쵸? 자, 여기 노랑에다가는 파란 꽃장식. 예를 들면 초록에다가는 노란 꽃장식. 이렇게 해야 되겠죠? 조건이 이렇게 딱 보이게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합격생들은 뭘 잘했느냐? 구상을 잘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수업이 팍팍팍 바뀌어 보여요. 근데 선생님들은 지금 이제 뭐냐, 외운 대로 하는 거에 충실하다 보면은 이게 이 2차는요, 쓰는 게, 선생님들이 구상을 하시지만 구상지를 평가자들한테 제출하는 게 아니에요. 제출하는 거 없어요. 그럼 뭐냐 하면 선생님들이 구상하고 짠 거 있잖아요. 그거를 평가자들이 딱 보고, 아, 저 사람 수업 이렇게 하고 있구나. 아, 조건 이게 들어가 있구나. 잘했구나. 수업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조건 여기서 했구나. 여기서 했구나. 이게 평가자들 눈에 딱 보여야 돼요. 근데 이제 순서만 막 외우고 있는 거예요. 순서만 막 외워서 뭐 어쩌려고. 순서 외운 거는요, 시험에 나지도 않아요. 지금 보세요. 이 순서대로 수업하라고 하고 있는지 순서대로 하는 게 아무것도 안 나잖아요. 이 뭐 순서가 뭐가 있습니까? 혼합연령에다가 놀이관찰 기록 보고 놀이 확대시키는 거예요. 다른 지역도 비슷합니다. 자, 이게 한번 예전 문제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예전 문제 보시면은 이거는 제가 이제 그 11월 11일에 설명회 할 때 썼던 자료예요. 이것도 이제 경기도니까 그러나 이런 생각이 드시잖아요. 자, 경기도 있고 여기 서울 과정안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정안하고 이제 수업하고 비슷한 거잖아요, 사실. 자, 서울 과정안도 보시면은 이거 가지고, 자, 지금 이거는 이제 자연탐구거든요, 사실. 자연탐구. 자연탐구인데, 자, 이것도 보시면은 한번 보세요. 이거 순서 외워가지고 뭐 할 건가. 자, 순서 외우는 거는 요새는 아무 쓸모가 없어요. 순서 외우는 거. 자, 이전에 경기 기출문제도 보시면은, 자, 제가 이제 다른 수업 자료에 평가원 자료도 막 많이 드리고 했는데, 평가원 수업 실현 같은 경우에도 그 순서 외우는 거하고 아무 관계없는 시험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도 뭐, 자, 이런 거 순서 외운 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순서 외우는 거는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선생님들께서 봐야 될 건 뭐냐 하면 구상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구상을 지금 다 못하실 거 아니에요. 순서 외운다고 구상이 되는 게 아니에요. 구상을 잘하려면 진짜 수업, 이거는 실기예요, 실기. 이렇게 앉아서 가만히 외운 거 쓰는 그런 게 아니에요. 또 외우려고 하시고, 책 정리한 거 그거 외우려고 하시고, 보고 그거 밑줄 그리려고 하시고, 그거 자체가 틀린 생각이에요. 해봐야 돼요. 뭐, 구상을 해보고 수업을 해봐야 됩니다. 면접도 마찬가지예요. 자, 제 수업에는 이제 면접 만능틀이 있는데 그 만능틀을 가지고 계속 말을 해보셔야 돼요. 계속 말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수업도 많은 수업 샘플들이 있습니다. 제 수업에는 주로 합격생들 수업, 다 합격생들 수업이에요. 우수한 합격생들 수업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구상을 잘해요. 구상을 어떻게 잘하냐 하면 파트 1, 2, 3를 잘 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마무리가 있겠죠. 마무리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조건들을 아주 잘 넣는 거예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제가 이 뒤에다가 이 선생님이 이제 저희 제 1차, 2차 패키지 다 수강하시고 개인지도 패키지 다 수강하신 작년 합격생, 경기도 합격생 유지아 선생님 그 수업 그 발문 다 적어놓은 건데요. 여기다 보시면은 너무 수업을 잘 짠 거예요. 파트 1 딱 나눠져 있잖아요. 쌓기 영역. 파트 1이 쌓기 영역이죠. 파트 2는 미술입니다. 너무 잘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딱 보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팍팍 바뀌는 것도 보이고 여기 조건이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 자, 3은 뭡니까? 파트 3은 5세 유아, 아까 조건에 연령 통합해서 같이 잘 하도록 하는 그런 방법을 찾아보고 싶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파트 3 자체가 3세하고 3, 4, 5세가 같이 함께 팽이 돌리게 하는 거, 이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구상을 잘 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첫걸음은 구상을 잘 짜는 거예요. 근데 구상이 그냥 잘 짜지는 게 아니라 이미 합격한 사람들이 구상 어떻게 짰지? 그걸 보고 배우셔야 돼요. 처음에는 선생님들이 못 짜요. 그러니까 그 옛날 캐캐묵은 순서 외우는 거 그거를 하시면 안 되고 합격생들이 수업을 어떻게 짰나를 보시고 볼 수 있잖아요. 그 수업하는 거는 보면 알잖아요. 문제도 다 드리니까 어떤 경우에 발문도 다 드리고 구상지 드리고 수업마다 제가 이제 막 다양하게 드리는데 그거를 보시고 필요 없어요. 제 수업에 있는 것만 딱 외우시면 무조건 합격합니다. 자, 그래서 제 수업에 여러 가지 분야별로 다양한 수업을 다 넣어놨는데 그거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그냥 붙어요. 그러니까 괜히 쓸데없이 순서를 외우지 마세요. 순서 외우는 거 탁상공론 또 신선되고 싶으십니까? 이번에 2차 신선되고 싶으신 겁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1차는 우리가 외워서 답 쓰는 거지만 2차는 내가 하는 거예요. 직접 할 줄 알아야 돼요. 구상할 줄 알아야 되고 수업할 줄 알아야 되는데 또 순서 외우십니까? 순서 시험에 나지도 않는 걸 도대체 왜 외우시는 겁니까? 순서 시험에 안 납니다. 아까 문제 보셨잖아요. 여기 순서 어디가 들어가 있습니까? 순서 같은 거 안 들어가 있어요. 순서대로 할 필요도 없어요. 선생님들 왜 수학, 과학 이런 거 어떻게 가르치는지 다 알잖아요. 그쵸?
물론 제 수업에는 순서라든가 이런 거 다 요약 정리를 해두긴 해뒀어요. 필요하면 그거 좀 보시면 됩니다. 근데 하루면 그거 다 외울 수 있어요. 아니 그거 순서 외우는데 뭐 시간 오래 걸립니까 그거? 하루면 다 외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은 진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진짜 소중한 거, 진짜 소중하고 귀한 자료는 합격생들 수업을 딱 보면서 이 합격생들이 파트 1, 2, 3를 어떻게 구성했으며 지금 보셨잖아요. 아주 효율적으로 구성해 놓은 지금 발문 제가 전사한 거 이거 무료로 다 나눠드렸는데 발문 전사한 거에 보시면 파트 1, 2, 3가 명확하게 나눠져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게 이제 채점자들이 보고 채점자들이 선생님 수업 녹화해서 다시 돌려보시는 줄 압니까? 아니에요. 그 자리에서 안 보였으면 그냥 땡이에요. 자, 그 자리에서 딱 보여야 됩니다. 그 자리에서 채점자 눈에 딱 보여야 돼요. 아, 수업이 역동적으로 팍팍팍 흘러가면서 아, 파트 1에선 조건 이거 들어있구나. 파트 2에선 조건 이거 들어있구나. 이게 채점자들 눈에 명확하게 보여야 되는데 합격생들 수업은 하나같이 그걸 다 잘한 거예요. 자, 선생님들은 이런 수업의 샘플들, 정말 잘한 샘플들, 모델링 보시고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면 지금은 이제 다 할 줄 모르잖아요. 누구도 다 할 줄 몰라요. 그러니까 수업하는 걸 이렇게 보시고 아, 구상 이렇겠구나. 선생님들이 역으로 구상을 다시 짜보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그 합격생이 한 것처럼 손짓하는 거, 그쵸? 크게, 작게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발문의 고저장단, 시간 배열, 시간 안배한 거 이런 거를 최대한 합격생하고 똑같이 해보셔야 돼요. 자, 제 수업 안에 수십 개의 수업이 들어있습니다. 그거 그대로 따라하시면 그대로 합격입니다. 제가 뭐 이미 경험 데이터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합격이에요. 근데 순서나 딜딜 외우고 있다. 이러면요, 신선 되시는 겁니다. 이번엔 2차 신선. 1차 신선으로 부족하십니까? 2차 신선으로 남고 싶으십니까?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지금 제가 일단 면접은 이제 다음에 말씀드리고 일단 수업 실연 말씀드리는데 수업은 구상을 잘 짜셔야 돼요. 어떻게? 조건이 최대한 잘 보이게, 그리고 각 파트별로 역동적으로 팍팍팍 진행되는 게 보여야 돼요. 선생님들 수업 보다가 채점관이 졸고 있어요. 그러면 두 말할 필요 없어요. 물론 겉으로 졸진 않겠죠. 속으로 졸고 있는 거죠. 눈은 뜨고 있으되 머리는 자고 있어요. 아, 진짜 지루하다. 언제 끝나지? 이러면은 끝난 거예요. 게임 끝난 겁니다. 아니면은 이제 막 펄펄 뛰고 있어요. 막 수업하는 사람이 펄펄 뛰고 있는데 조건이고 뭐고 이제 엉망진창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수업 흐름도 안 맞아요. 그러면 미안하죠. 웃어요, 웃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감점 많이 됐습니다. 는 속으로 생각하겠죠. 겉으로만 수고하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합격생들 수업 있잖아요. 제가 너무 답답한 거예요. 선생님들 또 신선 공부법을 택하고 계시니까 제가 너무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아니 무슨 수험가가 합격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방해를 합니까? 자, 선생님들 또 신삼되고 싶으십니까? 이거 1차를, 2차를 막 1차처럼 공부하시는 거예요. 왜냐? 이제 다 모르는 사람들이 가르치니까. 모르는 사람들이 가르치니까 수업을 뭐 샘플 수업도 없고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니까 또 정리해가지고 그거 뿌리는 거예요. 자, 선생님들 그거 외우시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제 벌써 이제 2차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2차는 1차 끝나고 2차까지 이 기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그 진짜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됩니다. 근데 1주, 2주 낭비하면 이제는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선생님들 제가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먼저 말씀드리는데 제 수업을 수강하시면서 모범 샘플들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순서 다 있어요. 근데 그거는 천천히 외우시고 같이 가야 돼요. 외우면서 구상하는 거 보면서 같이 가시면 됩니다. 외울 자료는 충분히 정리해서 드리는데 그것만 몰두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필기시험이 아니니까. 직접 해야 돼요. 실기예요, 실기. 2차는 실기입니다. 이론 다 하고 실기한 언제? 언제 하려고요? 공부할 수 있는 기간 자체가 짧은데 처음부터 하셔야 돼요. 서답식도 처음부터 연습해야 되는데 안 하다가 고생 그만큼 하셨잖아요. 자, 이제 2차도 바로 실기. 시험 문제와 똑같은 방식으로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방법은 어떻게? 물론 제가 자료 다 정리해드리니까 그거 외우시면 되고 외우는 거 오래 안 걸려요. 1차보다 외울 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직접 하는 게 안 돼서 그렇지 외울 게 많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어디에 가도 답이 없고 길을 제시를 못하니까 그게 힘든 거지 길만 제대로 하면 빨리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 어떻게 하시냐면은 모범 샘플을 보세요. 모범 샘플과 문제를 대조해서 보시면서 구상이 어떻게 돼 있는지 첫 번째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구상을 잘 하시면 이제 50% 끝난 거예요. 구상을 터득하셔야 돼요. 어떻게 할 줄 아는지 이 감각적으로 터득하셔야 되는데 한 개 구상해보고 그게 되지 않잖아요. 여러 개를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구상하는 방법을 일단 터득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구상한 거를 어떻게 실현하는지 각각 스킬이 달라요. 선생님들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들을 보시고 내 거화해야 돼요. 자, 구상하는 방법 아셔야 되고, 근데 지금 다 구상을 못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조건만 쭉 해갖고 그냥 뭐 아무런 입체감도 없이 그냥 막 읽는데 맥락도 없고 막 구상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득점하는 방법을 모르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구상을 일단 잘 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스킬을 익혀야 돼요. 그 합격생들이 하는 스킬하고 나하고 맞는 거 중에 몇 개만 골라서 그대로 하시면 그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거울 보면서 계속 내가 나를 자꾸 평가해 봐야 돼요. 그리고 영상 찍어서 자꾸 보셔야 돼요. 괜히 쓸데없이 나보다 훨씬 못하는 사람들이 잔뜩 모여있는 그런 이제 스터디에 가가지고 시간만 낭비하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근데 스터디가 이제 굉장히 좋은 분들이 계신 스터디를 만약에 찾으셨다면, 좋은 분이란 실력 있는 분들 찾으셨다면은 붙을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제 실력 엄청 없는 분들이 모인 스터디에 가서 나보다 실력 없는 사람한테 내가 막 이렇게 조언 듣고 있어요. 그러면 또 수험생들 마음이 약하잖아요. 저 사람 말이 왠지 맞는 것 같으면 좋은 수업을 다 망치는 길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니면 다 같이 헤매는 거죠. 바람직하지가 않아요. 제 수업 안에 있는 거를 딱 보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붙어요. 자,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제 수업에 나오는 모든 샘플들을 그대로 다 따라하시면 무조건 붙는 겁니다. 자, 그 점을 명심하십시오. 2차는 실기다. 또 2차 신선으로 남고 싶지 않다면, 자, 2차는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먼저 구상하는 거를 익히시고, 그 다음에 수업 스킬을 익히시고, 그 다음에 계속 해보시는 거. 그 방법이 유일한 길입니다. 자, 그 과정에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지선쌤에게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업 실연 합격하는 법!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